여러분, 그리고 현실적으로 친한 친구는 어떤 친구예요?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나 그런 얘기만 하는 친구가 친한 친구가 되지 않고 내 개인적인 생활에 일어나는 사소한 얘기를 같이 나누는 친구가 친한 친구가 돼요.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도 온 세상 구원해 주십시오, 세상의 정의가 바로 서게 하십시오, 그 기도도 해야 되지만 오늘 내게 일어난 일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, 제 마음이 이렇게 아픕니다. 속이 상합니다. 하나님, 제가 이것 때문에 두렵습니다. 염려가 됩니다. 하나님, 제가 이것이 부족합니다. 하나님, 제가 이것 때문에 힘들어요. 친한 친구에게 여러분의 마음을 친할수록 다 쏟아놓듯이 하나님께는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지 못할 것이 없는 거죠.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면, 실제로 그렇게 한다면 그는 하나님과 친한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.